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전략가들의 신성민입니다. 오늘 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소식을 전달해 드리고자 오늘 방송을 준비하였는데요. 최근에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까요? 부동산 시장의 흐름은 어떻습니까? 지금 아파트보다는 재개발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특히 재개발 지역 중에서 강남 삼 구라든가 용산이라든가 한강변, 그리고 도심권, 이 네 개 지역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죠. 왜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을까요? 앞으로 가격이 올라갈 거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남이라든가 용산, 한강변, 도심권, 이 지역들이 왜 가격이 올라갈까요? 많은 수요들이 있고 교통이 좋고 뭐 입지가 좋거나 아니면은 뭐 학군이 좋거나 아니면은 업무지구를 잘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직주 근접이 가까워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이런 요인들을 모두 갖추고 있는 지역들이 바로 이 네 개 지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강남 삼 구라든가 용산, 한강변, 도심권들을 많이들 얘기를 하죠. 그런데 최근에 부동산 얘기를 들어보면은 강남 삼 구, 용산, 한강변 여기 세 군데 지역은 얘기들을 참 많고 정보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도심권에 대한 얘기들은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오늘 도심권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도심권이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서울의 업무지역 중에 가장 큰 업무지역을 형성하고 있고 또 대기업 본사가 가장 많이 입주해 있는 지역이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은 강남으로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대기업 본사가 많고 가장 큰 업무 지구를 형성하고 있는 거는 바로 도심권입니다. 강남 같은 경우에는 아이티 기업이라든가 아니면 스타트업 기업들, 이런 기업의 수가 많이 입주해 있기 때문에 직업의 일자리 수가 많은 지역이 강남일 뿐이지 대기업 본사라든가 아니면은 뭐 외국계 기업이라든가 공공기관이라든가 그리고 업무 지역의 면적으로 따졌을 때는 도심권이 굉장히 더 넓고 많습니다. 대기업 본사가 들어왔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대기업을 따라서 협력업체들도 굉장히 많이 입주해 있는 지역이 바로 이 도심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업무지구가 형성이 되어 있고 대기업 본사라든가 외국계 기업, 공공기관이 들어섬으로써 사람의, 근무하는 사람의 수는 정말 많은데 정작 이 근무하는 사람들이 도심권, 특히 종로구겠죠. 이 종로구라든가 중구에서 거주할 주택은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특히 아파트는 더 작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 도심권 지역에 새 아파트가 공급이 되느냐? 공급 자체도 거의 없습니다. 종로구에 새 아파트 공급됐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없을 겁니다. 왜 이렇게 새 아파트 공급도 안 될까요?
바로 도심권 지역 자체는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대부분 묶여있기 때문에 규제가 굉장히 심해서 새 아파트 공급조차 어려운 지역이 바로 이 도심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도심권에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어디에 투자를 할까요? 상가에 투자를 할까요? 건물에 투자를 할까요? 그렇습니다. 상가나 건물에 투자를 하지 재개발 구역이 없다 보니까 또는 재건축 아파트가 없다 보니까 정작 투자할 수 있는 재개발 구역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 도심권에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어디를 보냐면은 도심권을 둘러싸고 있는 성동구라던가 중구라던가 마포구라던가 서대문구라던가 이 인접해 있는 지역에 재개발 구역에 투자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인접해 있는 재개발 구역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굉장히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도심권에 인접해 있는 재개발 구역들, 가장 핫한 지역에서부터 가장 작은 금액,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한 재개발 구역은 어떤 지역들이 있는지 좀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심권에 인접해 있는 재개발 구역 중에서 가장 먼저 눈여겨보고 가장 핫한 지역이 어디냐? 바로 마포구 아현지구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성동구 왕십리지구, 이 두 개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아현지구부터 설명을 드린다면은 도심권에 인접해 있으면서 아현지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아현 뉴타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알다시피 아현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재개발이 끝나서 신축 아파트가 다 입주했고 다 들어서 있는 지역이죠. 그리고 이 아현 뉴타운 지역 중에서 지금 현재 남아있는 구역이 바로 염리 사 구역하고 염리 오 구역입니다. 아현지구에서는 이 두 개 지역을 좀 눈여겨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현지구 같은 경우에는 삼십 평대 신축 아파트 기준으로 한 이십이억대에서 이십오억대 시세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높은 지역이 바로 이 아현지구인데, 염리 사 구역이나 염리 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로서 추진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특히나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데, 실제 형성되어 있는 시세를 보면은 한 칠억대에서 팔억대, 구억대 사이에 시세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투자 금액으로 본다면은 한 사억에서 오억대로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 바로 염리 사 구역하고 염리 오 구역입니다. 자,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사억대, 오억대 투자 금액으로 이십오억대 신축 아파트를 가지게 된다면은 충분하게 투자 가치가 좋은 그러한 재개발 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포구 아현지구에서는 염리 사 구역, 염리 오 구역 이 두 개 지역을 눈여겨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지역이 성동구 왕십리지구입니다. 성동구 하면은 가장 핫한 지역이 성수지구입니다. 성수동이야 워낙에 유명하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성수동은 도심권하고 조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성수지구를 말하기보다는 왕십리지구를 눈여겨보시면 좋습니다. 왕십리지구 같은 경우에는 많은 재개발 구역들이 추진 중에 있고 또 아파트 단지들도 고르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아파트 단지들 같은 경우에는 구축 아파트들이 리모델링이라든가 아니면 재건축이 추진 중에 있고 또 재개발 구역들 또한 활발하게 추진 중에 있는데, 특히 이 왕십리 지구에서 눈여겨볼 지역은 행당 팔 구역 그리고 하왕십리 구 구역, 십 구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왕십리 지구 같은 경우에는 아현지구하고 비슷하게 삼십 평대 신축 아파트 기준으로 이십삼억에서 한 이십오억 선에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행당 칠 구역, 올해 칠월 달에 입주하는 행당 칠 구역 같은 경우에는 삼십 평대가 아마도 이십삼억에서 이십오억이 넘게 이렇게 시세가 형성될 가능성이 굉장히 큰 그런 신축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신축 아파트 가격이 그만큼 높게 형성되어 있는 반면에 지금 현재 재개발 구역으로 진행되고 있는 지역들인 행당 팔 구역이나 하왕십리 구, 십 구역을 본다면은 지금 투룸 기준으로 시세가 한 오억대 선에서 시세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투자 금액 자체, 실제로 들어가는 투자 금액대는 이억대 후반이나 삼억대 초반이면은 투자가 가능합니다. 순수하게 투자 수익으로만 따진다면은 마포구 아현지구보다는 왕십리 지구 자체가 훨씬 더 투자 수익이 큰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현재 도심권을 둘러싸고 있는 지역 중에서는 마포구 아현지구 그리고 성동구 왕십리지구 이 두 개 지역을 눈여겨보신다면 굉장히 좋은 투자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지구는 서대문구 북아현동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북아현 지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북아현 지구 같은 경우에도 도심권에 가장 가깝게 인접해 있고, 이 북아현 지구 같은 경우에도 북아현 뉴타운으로 대부분 지정이 돼서 이미 입주가 끝난 지역이 있고 앞으로 진행이 될 지역이 있습니다. 북아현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일 다시 삼 이 세 개 구역은 재개발이 끝나서 이미 아파트가 입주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재개발 구역으로 투자는 어렵고, 북아현 뉴타운에서 본다면 북아현 이 구역, 북아현 삼 구역 이 두 개 구역을 투자로서 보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북아현 이 구역이나 북아현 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사업이 굉장히 많이 진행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북아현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관리처분 인가를 준비 중에 있고, 북아현 삼 구역 같은 경우에도 사업시행 인가를 다시 인가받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재개발이 많이 진행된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 금액이 조금 많이 들어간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 기간이 짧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나는 투자 기간을 좀 짧게 가져가고 안정적으로 투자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고 한다면은 이 북아현 이 구역, 북아현 삼 구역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북아현 이 구역이나 북아현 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세를 본다면은 한 십억에서 십이억 사이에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프리미엄이라고 할 수 있는 게 한 구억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초기에 들어가는 금액 자체는 좀 구억대, 십억대로 투자 금액이 좀 많습니다. 하지만 이미 재개발 사업이 많이 진행되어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 투자 기간 자체가 좀 짧은 재개발 구역이기 때문에 짧은 투자 기간 대비해서 투자 수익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북아현 이 구역, 북아현 삼 구역을 눈여겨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도심권에서 가장 핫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왕십리지구라든가 아현지구, 북아현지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 세 개 지역 중에서도 투자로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구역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다면은 매주 목요일 오프라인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무료로 진행하는 세미나이다 보니까 많이들 참석을 하셔가지고 더 많은 정보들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말씀드릴 지역은 신촌 연희지구입니다. 신촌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젊음의 거리, 문화의 거리, 그리고 교통과 학군이 굉장히 좋은 지역이죠. 그만큼 이 신촌 연희지역 같은 경우에는 찾는 수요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 지역이 이 신촌 연희지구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신촌이라든가 연희지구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의 비중이 굉장히 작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파트가 거의 없다시피 하는 지역이 바로 이 신촌 연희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신촌이라든가 연희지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오래된 빌라라든가 상가, 단독 다가구 주택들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재개발 추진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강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재개발 추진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지역이 바로 이 신촌 연희지구입니다. 현재 신촌 연희지구 같은 경우에는 한 사억대 중후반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 바로 이 신촌 연희지구라고 할 수 있는데, 아파트 시세를 가늠하기는 힘들지만 좀 가까운 지역을 예를 들어 본다면은 합정역이 있는데, 이 합정역 일대 삼십 평대 신축 아파트 기준으로 본다면은 한 이십억 선에서 시세가 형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촌 연희지구 같은 경우에는 일억이라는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 투자가 가능한 지역으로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신촌 연희지구이기 때문에 작은 금액으로 조금 큰 수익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신촌지구 그리고 연희지구를 꼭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지역은 도심권에 가장 인접해 있는 지역인 홍제지구입니다. 도심권에서 가장 인접해 있다 보니까 지하철로 따진다면은 한 세 정거장에서 다섯 정거장이면은 도심권 중심까지 금방 도달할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이 홍제지구인데, 여기 홍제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라든가 아니면은 재개발이 활발하게 추진 중에 있고 그리고 재개발 속도 또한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는 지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홍제지구에서는 눈여겨볼 만한 지역으로는 홍제역 주변에 보면은 역세권 재개발 구역, 또 안산 모아타운 구역, 그리고 문화청, 그리고 홍제 사 구역, 개미마을, 이렇게 세 개 지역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형성되어 있는 시세를 보면은 삼억대 중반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일억 초반이라는 금액으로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 재개발이 확정되어 있는 그런 지역을 들어가실 수 있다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 지역이 바로 홍제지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재개발 구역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가장 불안해하는 게 뭘까요? 바로 재개발 구역이 선정이 될지, 아니면 재개발 구역이 선정이 돼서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도 취소가 될지, 이 부분이 가장 불안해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이 홍제지구에서 제가 말씀드린 세 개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선정이 되어 있는 지역인 거고, 또한 반대 동의율 자체가 굉장히 적은 지역이다 보니까 사업이 취소될 가능성이 굉장히 적은 안정적인 재개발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 바로 이 홍제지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재개발 구역이 확정된 지역을 선호하시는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일억대 초반에 투자할 수 있는 홍제지구를 눈여겨보시면 굉장히 좋은 투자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가장 큰 업무지구를 형성하고 있고, 그리고 대기업 본사라든가 외국계 기업, 공공기관들이 가장 많이 상주해 있는, 입주해 있는 도심권 주변의 재개발 구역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많은 정보를 전달하려다 보니까 자세하게 설명을 못 드렸는데요. 제가 매주 목요일 한 시에 진행하는 무료 오프라인 세미나에서는 자세한 정보를 알려드릴 거니까요. 많이들 참석을 하셔가지고 좋은 재개발 정보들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미나에 참석을 못 하신다고 하더라도 위에 나가는 전화번호나 아래 고정 댓글에 보면은 상담 신청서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전화를 주시거나 상담 신청을 하시게 된다면은 저하고 일 대일로 만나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의 재테크 상담이라든가 아니면은 자세한 지역 정보, 매물 정보까지 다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이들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도심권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도심권 주변의 재개발 구역, 가장 핫한 지역에서부터 소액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재개발 구역까지 조금 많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고자 했는데요. 오늘 내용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